안녕하세요. 낙안풍경소리다육 농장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들은 깨비 수제화분인데요. 너무나도 예쁘고 깜찍해서 영상에 올려봅니다. 어, 실시간 방송에서 판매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 아이들 어, 조곤조곤 예쁜 모습 어, 잘 표현하려면 실방보다는 유튜브가 나을 것 같아서 유튜브에 올려봅니다. 자, 예쁜 아이들 구경하시고요. 마음에 든 아이들 있으면 찜해주세요. 자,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함께 구경해 보실까요? 자, 첫 번째로 보여드릴 이 화분은 장미 화분인데요. 너무나도 예쁜 장미가 어, 잘 표현되어 있어요. 한 꽃잎 하나하나 이렇게, 그리고 나뭇잎 하나하나 예쁘게 표현된 수제 화분인데요. 이 아이 개당 만 원에 판매하려고 해요. 어, 화분 넓이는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화분의 높이는 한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 아이들 엉덩이 이렇게 생겼고요. 전체적인 모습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쁘죠? 그리고 이제 그 광 자체가 무광이에요. 그래서 쨍하지 않고, 음, 이 이미지 자체가 어, 고급지게 표현이 잘 되었어요. 이 아이들 장미화분 일 번 가격 개당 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일 번 뭐 장미화분 하나 보내주세요 하면은 예쁜 아이 보내드리고요. 아니면은 두 개도 좋고 세 개도 좋고 이렇게 해서 마음에 든 아이들 자 구매해주세요. 일 번 장미화분 개당 만 원이었습니다. 자, 두 번째로 보여드릴 이 화분도 장미 화분인데요. 방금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화분보다는 사이즈가 살짝 더 큽니다. 자, 화분 넓이를 보시면은 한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. 화분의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. 이 아이는 화분의 입구가 한 육 점 팔 센티미터, 화분의 높이가 한 구 센티미터. 이렇게 해서 조금 전에 보셨던 일 번 화분보다는 사이즈가 살짝 더 커요. 근데 이 아이들을 이렇게 세트로 묶어놨습니다. 이 아이 두 개 세트에 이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엉덩이 이렇게 해서 두 개 세트 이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세 번째로 보여드릴 화분도 장미 화분인데요. 이 아이도 색감이, 어, 빨간색 장미가 아니라 이 아이는 보라색 장미예요. 색감이 너무나도 예쁘고 고급지게 잘 표현이 되었습니다. 잎장 하나하나 정성이 듬뿍 들어간 그런 퀄리티 있는 깨비 수제 화분이에요. 이렇게 두 아이, 어, 하셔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세트 구성을 원하는 구성으로 해서 만들어서 한번, 어, 다육이한테 심어줘 보세요. 이 아이 화분의 넓이는 한 육 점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. 화분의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배수구 너무나도 시원하게 잘 만들어진 그런 화분이에요. 이 아이 깨비 수제 화분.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두 개 세트에, 어, 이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이 아이도 두 개 세트에 보라색 장미인데요. 두 개 세트에 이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보셨던 화분하고는 또 다른 이미지예요. 이 아이는 밋밋한 이미지라면 이 아이는 약간의 라인이 있는 그런, 어, 화분입니다. 또 새로운 느낌이 있죠. 이렇게 이런 느낌의 이미지도 참, 어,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배수구 너무나도 좋고요. 다리 튼튼하고요. 이렇게 해서 두 개 세트에 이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는 흰색 꽃인데요. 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. 물구멍 좋고요. 자, 그리고 전체적인 라인이 이 아이는 세로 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좀 전에 보셨던 장미는 가로 라인으로 되어 있잖아요. 이 아이는 흰색의 꽃은 세로 라인으로 되어 있고요. 깨비 로고가 여기에 새겨져 있습니다. 다리 너무나도 앙증맞고 귀엽게 생긴 깨비 수제 화분입니다. 이 아이 세트가 두 개에서 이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개당 만 원인데 한, 어, 만 원이 넘어요, 실은. 근데 그냥 저렴하게 보내드리고요. 이 아이들 두 개 세트로, 어, 심어 놓은 게 더 예쁠 것 같아서 하나씩 가져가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세트로 예쁘게 가져가시라고 두 개 묶음, 어, 제가 세트 구성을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. 이렇게 해서 두 개 세트에 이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들 세트로 판매할 건데요. 세트가 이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너무나도 예쁘지 않은가요? 세트 작은 아이부터 제가 사이즈 한번 설명드릴게요. 화분의 넓이 사 센티미터 나오고요. 화분의 높이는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잎장 하나하나에 색감 하나하나에 정성을 들인 모습이 보이고요. 자, 다리는 이렇게 생겼고요. 물구멍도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귀엽죠? 깜찍하죠? 그리고 자, 큰 화분. 이 아이 화분의 넓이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. 화분의 높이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 아이도 물구멍 보시면 작은 화분하고 큰 화분하고 물구멍이 거의 차이가 나진 않아요. 자, 다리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. 굉장히 안정적인 다리를 가지고 있죠. 두 아이 얼굴도 너무나도 예쁘고 이렇게 해서 세트로 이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
자, 지금 보고 계신 이 세 아이, 세 아이 세트에 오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나도 예쁘지 않은가요? 자, 하나하나 구성을 설명드려 볼게요. 다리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이 아이 다리도 이렇게 생겼고, 그리고 전체적인 무광의 그 유약이 정말 단아한 이미지를 표현했습니다. 화분의 넓이를 보시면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. 화분의 높이 보시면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생겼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아이도 화분의 넓이 칠 점 오 센티미터, 이쪽은 팔 센티미터, 화분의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. 자, 너무나도 단아하고 깔끔한 이미지. 그리고 이 아이도 정말 예쁘죠. 음, 너무나도 예쁩니다. 표현을 어쩜 이렇게 고급지게 잘 만들었는지 정말 잘 만드신 것 같아요. 자, 화분의 넓이를 보시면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화분의 높이를 보시면 십 센티미터 나와요. 자, 물구멍, 배수구멍 정말로 크죠. 너무나도, 어, 예쁘, 예쁘다고 표현하기에는 좀 예쁘다는 말이 표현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세 개 세트에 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정말 저렴하지 않은가요? 자, 이렇게 세 개 세트에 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예쁘게 어, 여기 요즘 유행하는 뭐 투구를 심어도 되고요. 투구 세트로 심으셔도 되고요. 구근식물 작은 아이들 있죠. 뭐 그 구근식물 우리 뭐죠? 거북이 등, 등처럼 생긴 구갑용, 구갑용을 심어도 되고요. 그리고 심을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엘비 금을 심어도 되고요. 요즘 선인장들 작은 아이들 예쁜 아이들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. 이렇게 화려하고 예쁜 곳에 화려하지만 단아한 화분에 한번 식재해 보세요. 정말 예쁠 것 같아요. 세 개 세트에 오만 원입니다. 자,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들은 해바라기 화분인데요. 해바라기 화분이 너무나도 고급지게 잘 만들어졌습니다. 자, 이렇게 깨비 로고가 밑으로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배수구멍도 정말 시원하게 잘 뚫려 있고, 해바라기 잎장 하나하나 씨앗 하나하나에 정말로 어, 세밀한 표현이 너무나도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새로운 해바라기 주위에 이렇게 테두리를 만들면서 하나의 그 액자 같은 느낌을 주, 줬습니다. 그러죠. 이렇게 튀어나왔죠. 액자 같은 느낌. 이 아이 두 개 세트에 이만 팔천 원인데요. 자, 화분의 넓이를 보시면 육 센티미터 나오고요. 화분의 높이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세트에 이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수제 화분인데 정말 저렴하지 않은가요? 자, 액자 같은 느낌을 준 고급진 화분. 해바라기 잎장과 해바라기 씨앗과 하나하나에 자, 표현이 너무나도 섬세하게 잘 들어간 예쁜 화분입니다. 이렇게 해서 해바라기 화분 두 개 세트에 이만 팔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너무나도 예쁜 해바라기 화분입니다. 자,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분은 해바라기 화분 중에 제일 큰 대품 화분이에요. 너무나도 예쁘고 귀엽고 깜찍하죠. 이렇게 세트로 제가 구성을 해 보았고요. 자, 입구 그리고 배수구. 자, 이렇게 커요. 해바라기 잎장 하나하나에 정성이 듬뿍 들어가 있고요. 이렇게 작은 화분에도 정말 정성이 듬뿍 들어가 있습니다. 그죠? 자, 작은 화분 사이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화분의 입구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화분의 높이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배수 구멍 정말 잘 만들어져 있고요. 그리고 이 아이 화분의 입구 보시면 십오 점 오 센티미터, 화분의 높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. 해바라기 잎장 하나하나에, 그리고 나뭇잎 하나하나에, 그리고 깨비 로고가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멋진 수제 화분입니다. 자, 나만의 수제 화분 한번 소장해 보세요. 너무나도 예쁘지 않은가요? 이 화분 이렇게 세트에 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 두 개 세트에 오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화분에 비해 이 아이들은 화분이 살짝 더, 어, 깊어요. 그러면서, 어, 목대 있는 아이들을 심어도, 음, 괜찮을 만큼 그런 예쁜 화분이고요. 자, 이 아이 화분의 넓이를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고요. 화분의 높이는 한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. 근데 이 아이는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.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. 화분의 넓이는 십일 센티미터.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깨비 수제 화분이고요. 자, 너무나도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. 다리를 보시면 다리도 이렇게 고급지게 정말 안정적이게 잘 만들었어요. 안에 깨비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. 이 아이도 안정적으로 잘 만들었고 안에 깨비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세트에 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분은 둥글둥글한 모양을 가졌는데요. 이 보시면 하나하나 보시면 정말로 섬세하게 너무나도 예쁘게 잘 만들었고 정성을 가득가득 담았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안쪽도 보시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아이는 자, 화분의 넓이를 한번 보시면 화분의 넓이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. 화분의 높이 십일 센티미터. 그리고 이 아이는 화분의 넓이가 십일 센티미터, 화분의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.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세트에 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물구멍 너무나도 시원하게 잘 만들어져 있죠. 정성이 듬뿍듬뿍 들어가 있는 예쁜 화분입니다. 전체적인 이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쁘죠? 그리고 자, 이렇게 두 아이 세트에 오만 원이고요. 이 두 아이는 세트에 삼만 원입니다. 이 화분의 넓이를 보시면 팔 센티미터, 이 아이도 팔 센티미터, 화분의 높이는 십 센티미터. 자, 엉덩이 이렇게 생겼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세트에 삼만 원이고요. 개당 만 오천 원이에요. 근데 이렇게 구매를 하셔도 좋고요. 그리고 또, 어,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그죠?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, 이렇게. 큰 화분 두 개 구매를 하셔도 좋고, 작은 화분 두 개를 구매를 하셔도 좋고, 네 개 세트를 이렇게 구매를 하셔도 좋고, 큰 거 작은 거 하나씩 세트로 구매하셔도 좋고, 괜찮은 것 같아요. 그죠? 이렇게 해서 음, 큰 아이는 세트에 오만 원이고요. 작은 아이 두 아이는 세트에 삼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분은 개단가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는 아이입니다. 자, 전체적인 이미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그리고 화분의 가로의 넓이 십일, 십이 센티미터, 세로의 넓이 구 센티미터, 그리고 화분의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이 아이 화분 개단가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고요. 이 아이는, 어, 매화꽃을 표현한 것 같아요. 매화나무, 이렇게 매화나무, 매화꽃, 전체적인 풍경화 같은 그런 이미지를 담고 있는 화분입니다. 어, 모 사이트에서는 이 아이 조금 더 가격대가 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최대한 저렴이 보내드릴 수 있는 가격으로 해서 삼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아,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도, 어, 매화나무를 표현했는데요. 정말 작품인 것 같아요.
자, 이 아이 화분의 가로의 넓이가 십삼 센티미터, 세로의 넓이가 팔 점 오 센티미터, 화분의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. 자, 물구멍 이렇게 생겼고요. 자, 다리, 엉덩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아이 개당 가격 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대품 화분 중에 세 번째로 보여드리고 있는 매화나무입니다. 이 아이도 화분에 매화나무가, 어, 들어왔어요. 자, 엉덩이 한번 보시고요. 다리도 한번 보시고요. 그리고, 어, 화분 가로의 넓이가 십사 센티미터, 세로의 넓이가, 어, 팔 점 오 센티미터, 화분의 높이는 십일, 십 점 오 센티미터. 이렇게 화분의 물구멍 그리고 화분의 다리. 세 번째로 지금 보시고 계신 이 화분 가격 삼만 오천 원입니다. 하나의 작품 같죠? 정말 멋진 아이들입니다. 대형 화분 중에서 네 번째 아이. 이 아이도 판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자, 이 아이 가로의 화분의 넓이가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세로의 화분의 넓이가 팔 센티미터, 화분의 높이는 십 센티미터입니다. 화분의 입구는 타원형이고요. 물빠짐도 타원형, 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가격은 삼만 오천 원이에요. 다른 아이들은 이렇게 사각형으로 생겼고요. 이 아이만, 이 아이만, 음, 둥근 타원형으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수제 화분 모두 설명드렸어요. 자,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 여기는 낙안풍경소리다육 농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